한국외대는 서울과 글로벌 두 개의 이원화 캠퍼스로 구성되어 인문계열 모집 단위만 있을 것 같은 대학 이름과 다르게 글로벌 캠퍼스에는 자연계열 모집 단위도 있고 통번역대학, 동유럽대학, 국제지역대학 등의 다양한 모집 단위들이 있어요. 하지만 전부 합치면 칠십오 개 모집 단위나 되기 때문에 오늘은 서울 캠퍼스의 입시 결과만 집중적으로 다루어 보려고 해요. 올해 한국외대 정시에는 몇 가지 변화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는 경영대학을 다군에서 모집한다는 점이에요. 기존에는 다군에서 글로벌 캠퍼스의 모집 단위만 선발했었는데 올해부터 경영대학이 옮겨가서 경쟁률이 많이 오를 것 같고 전년에 비해서는 입결도 상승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변화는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에요. 국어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줄었고 영어 비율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늘었어요. 올해 수능 국어가 조금 까다로웠던 것 같은데 이런 반영 비율을 다소 다행스럽게 여기는 수험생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작년 입시 결과를 살펴봐요. 작년 가군 모집 단위에는 올해와 마찬가지로 총 열여덟 개 모집 단위가 있었어요. 대학별 환산 점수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을 기준으로 입결이 높은 순서부터 나열했는데 평균은 육백오십육 점 삼이었어요. 하지만 대학별 환산 점수로는 어느 정도 성적이어야 했는지 쉽게 이해가 되지는 않죠. 좀 더 이해하기 쉬운 백분위로 보면 팔십구 점 팔이었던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서울 캠퍼스 모집 단위의 성적으로 보기에는 다소 낮아 보이는 결과이죠. 대학별 환산 점수의 발표 기준이 명확한 것과 다르게 백분위는 대학마다 다소 다른 기준으로 발표하는 것 같은데 외대는 각 영역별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을 단순 평균 내어 발표한 것 같아요. 진학사 표본에 따르면 최종 커트라인의 평균 백분위가 구십일 점 사로 보였어요. 적어도 이 정도의 백분위는 되어야 외대 서울 캠퍼스에 합격할 수 있겠구나 짐작하는 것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열여덟 개 모집 단위 중 상위 아홉 개 모집 단위는 다음과 같은데 가장 입결이 높은 곳은 Language and Trade 일명 엘티학과였어요. 나군의 Language and Diplomacy와 함께 장학 혜택 등 특전이 큰 모집 단위로서 두 개 모집 단위는 거의 변함없이 입결로 top one, two를 다퉈요. 백분위 평균이 구십사 이상은 되어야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서성한 다소 입결이 낮은 학과들과 경쟁했을 것으로 생각돼요. 가군 어문 계열 모집 단위 중에서는 아랍어 학과의 대학별 환산 점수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이 가장 높았어요. 다소 의외라면 의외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가군에는 선호도 높은 어문 계열 모집 단위가 많지 않아요. 아랍, 중국, 이란, 태국, 인도, 일본, 몽골, 베트남, 말레이, 인도네시아와 같이 아시아권 언어 전공이 대부분이거든요. 이들 모집 단위가 선호도 차이가 그리 크지 않은 편이기에 합격 가능성만을 고려하여 지원하는 수험생들이 많고 이 때문에 매년 입시 결과 순위 변화가 다소 큰 편이에요. 진학사 표본의 최종 커트라인으로 보면 작년에는 말레이 인도네시아어과의 입결이 가장 낮았지만 이 년 전에는 엘티 다음으로 높은 성적이었거든요. 가군에는 이런 어문 계열 외에도 한국어 교육, 영어 교육, 독일어 교육, 중국어 교육, 프랑스어 교육과 같은 사범 계열 모집 단위들도 있어요. 이 사범 계열 사이의 입결 순위도 변화가 큰 편이에요. 진학사 표본에 따르면 작년에는 대학별 환산 점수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뿐만 아니라 최종 커트라인 역시 한국어 교육이 사범 계열 모집 단위 중에서 가장 높았지만 이 년 전에는 가군 모든 모집 단위 중에서 세 번째로 낮았었어요.
한국외대 가군 어문 계열이나 사범 계열처럼 모집 단위 간의 선호도 차이가 뚜렷하지 않은 경우에는 과거 입시 결과 영향을 상당히 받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 높았던 곳은 좀 꺼리게 되고 작년에 낮았던 곳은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물론 이런 패턴이 계속될 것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요. 가군 모집 단위의 충원율 평균은 백이십삼 퍼센트로 꽤 높은 편이에요. 입결이 낮은 모집 단위 충원율 같은 경우에는 입결이 높은 모집 단위에 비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전년도 한국외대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성적이 낮은 모집 단위들의 충원율이 백삼십구 퍼센트로 성적이 높은 모집 단위들의 충원율 평균 백칠 퍼센트보다 높았죠. 이런 경향성이 매년 동일하지는 않기 때문에 한국외대 정시 지원 시에는 경쟁 학생들의 표본을 분석하면서 지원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석에는 진학닷컴을 활용해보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학생들의 모의 지원 현황을 확인하면서 지원 전략을 짜는 것이 효과적이겠죠. 나군에는 열아홉 개의 모집 단위가 있었어요. 올해에는 경영대학이 다군 선발로 빠지게 되죠. 작년 한국외대 경영의 경쟁률은 사 점 구이 대 일에 불과했지만 아마 올해에는 적어도 삼에서 사 배 정도 경쟁률은 상승할 거라고 보여요. 중앙대 경영경제대학과 경쟁하게 될 텐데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성적에 따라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은 갈리게 될 것 같아요. 나군에는 어문 계열 모집 단위들도 많지만 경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정치외교, 행정 등 사회과학 계열 모집 단위들도 많이 있어요. 어문 계열에 비해서는 선호도가 다소 높은 편이죠. 나군의 대학별 환산 점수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의 평균은 육백오십구 점 이로 가군에 비해서 삼 점가량 높았어요. 백분위도 구십 점 팔로 가군과 비교하면 일 정도 높았죠. 하지만 가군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이 백분위의 의미를 둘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진학사 표본에 따르면 커트라인 평균 백분위가 구십일 점 칠 정도였어요. 게다가 커트라인이니까 좀 더 안정적으로 합격하기 위해서는 좀 더 좋은 성적이었어야 했겠죠. 가군 같은 경우 대학별 환산 점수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이 육백육십 점 이상인 모집 단위가 엘티와 국제 두 개 모집 단위밖에 없었던 것에 비해 나군은 여섯 개 모집 단위가 있어요. 이아이씨씨와 같이 영어대학에 속하는 모집 단위가 있기는 하지만 역시 어문 계열보다는 경영, 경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정치 외교 등 다 단과대학 모집 단위가 많아요. 나군 어문 계열 모집 단위들은 성적이 상대적으로 다소 낮아요. 작년에는 대학별 환산 점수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이 낮은 아홉 개 모집 단위 중 국제통상을 제외한 여덟 개 모집 단위가 어문 계열 모집 단위였죠. 입학 성적이 낮은 모집 단위들의 충원율이 평균 팔십 퍼센트인 것에 비해서 입결이 높은 모집 단위들의 충원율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가군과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군에 속한 모집 단위들이 어문 계열과 어학 관련 사범 대학들이 섞여 있어 선호도 차이가 크지 않은 것에 비해 나군에 속한 어문 계열과 사회상경 계열 모집 단위들 간 선호도는 좀 더 뚜렷이 갈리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요. 아마 올해에도 마찬가지로 나군에서 충원율이 높은 모집 단위는 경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정치 외교 등등이 아닐까 생각돼요. 따라서 높은 충원율로 의외의 입시 결과를 얻어내고자 하는 수험생들은 어문 계열보다 다른 모집 단위를 고려해보는 것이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진학사 표본에 따른 최종 커트라인을 보면 전년도에는 행정과 국제통상이 가장 낮았던 것으로 보이고 재작년에는 경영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낮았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물론 이런 지원 전략은 도박과 같은 것일 수 있으니 신중히 선택해야 할 거예요. 이상으로 한국외국어대학교 이천이십 학년도 정시 입결을 살펴보았는데요. 전체적인 관심 모집 단위의 입결은 화면을 멈춰두고 자세히 살펴보면 좋겠어요.